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문과 확통에서 문제 푸는 수행평가를 하는데 그 수행평가의 예시 문제에 대해 강의를 할 박민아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 단계 다섯 개의 숫자 일, 이, 삼, 사, 오를 한 번씩 사용하여 다섯 자리의 자연수를 만들 때 홀수 세 개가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a factorial 곱하기 b factorial이라고 하면 a 더하기 b는 어, 먼저 홀수 세 개가 이웃하는 경우는 일단 일, 이, 삼, 사, 오 중에 홀수 일, 삼, 오가 있죠. 그리고 이 세 개를 이웃하게 하는 경우의 수는 삼 factorial입니다. 그리고 이 세 개를 이웃하는 경우면 홀수는 항상 붙어 있어야 하잖아요. 그래서 이 세 개를 한 묶음이라고 생각하고 나머지 남은 두 개의 짝수를 하나씩 하나씩 해서 세 개로 봤을 때 또 이거를 순서, 순서대로 나열하는 순열은 삼 factori, 삼 factorial입니다. 따라서 a factorial 곱하기 b factorial은 삼 fac 곱하기 삼 fac이라고 해서 a 더하기 b는 육이 됩니다. 또 이 단계, 일 단계에서 구한 경우의 수를 a라고 할 때 a 더하기, a 더하기 b 더하기 c a제곱을 전개할 때 생기는 서로 다른 항의 개수는 어, 여기 경우의 수를 a라고 했는데 경우의 수가 아니고 앞에 일 단계에서 구한 값을 a라고 해야 됩니다. 그래서 a는 육이고 따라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육 제곱은 곱에서, 어, 곱을 전개할 때 생기는 서로 다른 항의 개수를 구해야 되는데요. 이 식을 전개해서 생기는 합은, 항은 모두 육 차의 꼴입니다. 예를 들면 a의 육 제곱 아니면 a의 오 제곱에다가 b를 곱한 것, 이렇게 다 여섯 개를 곱하기 때문에 세 문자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여섯 개를 택하는 중복 조합의 수와 같습니다. 따라서 삼 에이치 육으로 쓸 수 있는데 삼 에이치를 곱할 때는, h를 계산할 때는 c로 바꿔서 계산하거든요. 여기 앞에, 앞에 있는 수에다가 뒤에 있는 수에서 일을 뺀 수를 더해서 여기 쓰고, 그러니까 삼 더하기 오 해서 팔 쓰고 뒤에 있는 수는 그대로입니다. 그래서 팔 씨 육을 계산해야 되는데 팔 씨 육을 계산하면 이분의 팔 곱하기 칠 해서 이십팔이 됩니다.
삼 단계, 이 단계에서 구한 값을 n이라고 할 때 엔씨 일 빼기 엔씨 이 더하기 엔씨 삼 빼기 엔씨 사 이렇게 일씩 더 커지면서 더하고 빼기를 반복하고 또 쭉 가서 마지막에 엔씨엔 빼기 일은 어, 여기서 먼저 앞에서 구한 값은 이십팔이고 이 값을 구하려면 저희가 주-, 중간고사 시험 범위에 있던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사용했던 공식이 필요한데 그 공식의 기본, 토-, 기본 틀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 틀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여기 x가 하나씩 하나씩 제곱이 되면서 일, 아니 마이너스 일, 일, 마이너스 일, 일 이렇게 반복돼서 이 부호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은 엔씨 영 빼기 엔씨 일 더하기 엔씨 이 빼기 엔씨 삼 더하기 엔씨 사 이렇게 쭉 가서 마지막에 이렇게 되는데요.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일단 n에 이십팔을 대입하면 영은 이십팔 씨 영 빼기 이십팔 씨 일 더하기 이십팔 씨 이 빼기 이십팔 씨 삼 더하기 이십팔 씨 사 이렇게 계속되고 마지막에 이십팔 씨 이십팔로 끝납니다. 근데 저희는 여기 일부터 n 빼기 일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 맨 앞과 맨 뒤에 있는 항을 왼쪽으로 넘겨줍니다. 그러면 이 둘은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서 왼쪽으로 가고 나머지는 이렇게 남는데요. 여기 식에서는 엔씨 일에 마이너스가 없는데 지금 여기는 마이너스 부호가 반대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식 전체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이렇게 되면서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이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앞을 계산해주면 둘 다 일이기 때문에 이가 됩니다. 사 단계, 삼 단계에서 구한 값을 b라고 하자. 주머니 속에 여섯 개의 공이 들어있는데 이 중 비개는 세 공이다. 어느 날 배드민턴을 하면서 이 주머니에서 두 개의 공을 임의로 사용하고 다시 넣었다. 그 다음 날 다시 배드민턴을 하기 위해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냈을 때 세 공일 확률은? 먼저 B는 아까 구한 이입니다. 그러면 여섯 개의 공 중에 헌공은 네 개이고 새 공은 두 개가 됩니다. 그리고 어느 날 두 개의 공을 사용했는데 그 공이 두 개가 다 헌공일 수도 있고 한 개는 헌공, 한 개는 세공, 또 두 개 다 세공일 수가 있는데 만약에 두 개 다 세공이면 여섯 개 공 중에 원래 네 개 헌공, 두 개 세공이 있었는데 이 두 개가 다 헌공이 되잖아요. 그래서 세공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이 세 번째는 계산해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위에를 계산하면 먼저 헌공 두 개일 때 여섯 개의 공 중에서 두 개의 공을 임의로 사용할 때, 그러니까 육 씨 이, 그 중에서 헌공이 두 개일 경우, 원래 헌공이 네 개 있기 때, 네 개 있었기 때문에 네 개 중에 두 개를 구하는 사 씨를 분자로 올려주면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았을 때 두 개 다 헌공의 확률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식을 계산해주면 십오분의 육이 되고, 다음에 한 개는 헌공, 한 개는 세공일 때 또 똑같이 분모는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경우의 수입니다. 그리고 위에는 헌공 중에 하나, 세공 중에 하나 해서 이런 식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두 개의 공을 사용했을 때 다음날 한 개의 공을 꺼냈을 때 세공일 확률은 먼저 그 앞에 구해주었던 확률을 앞에 놔주고 다음날 세 공을 뽑는데 여기에서는 헌공만 두 개를 썼으니까 이 세공 두 개가 그대로 남아있을 거예요. 그래서 세 공을 뽑을 수 있는 확률은 여섯 개 중에 두 개. 이 두 개를 곱해주면 만약에, 어, 어느 날 두 개 다 헌공을 사용했을 때 다음날 세공 한 개를 뽑을 수 있는 확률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경우의 수에는 세공 한 개를 사용했으니까 현재 헌공이 다섯 개, 세공이 한 개가 되겠죠? 그래서 여섯 개 중에 세공이 한 개이기 때문에 육분의 일을 곱해줍니다. 그래서 이런 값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 값은 빼고 이 두 개를 더했을 때 여기 문제에서 원하는 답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하면 사십오 분으로 통분을 해줘요. 곱하기 삼. 그래서 사십오 분의 육 더하기 사에서 사십오 분의 십, 오로 약분하면 구분의 이가 됩니다.
일 단계 일에서 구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아홉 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네 개의 공을 꺼낼 때 일, 이가 적힌 공이 모두 포함되는 경우의 수는, 먼저 네 개의 공을 꺼내는데 일이랑 이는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두 개에 어떤 숫자가 올지 그 경우의 수를 구해야 되는데, 먼저 일, 이는 꺼내져 있으니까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이 일곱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야 합니다. 그래서 칠, 씨, 이 해서 답은 이십일이 됩니다. 이 단계, 일 단계에서 구한 값이 A일 때 A부터 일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적힌 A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한 장의 카드를 선택할 때 카드에 적힌 수가 이의 배수이거나 오의, 오의 배수인 경우의 수는, 먼저 아까 구한 A는 이십일입니다. 그리고 일부터 이십일까지의 자연수가 적힌 스물한 장의 카드에서 이의 배수는, 배수의 개수는 열 개입니다. 그리고 오의 배수의 개수는 네 개입니다. 그런데 이것만 구할 게 아니고 이와 오가 공통으로 배수로 갖는 수를 구해야 되는데요. 여기 이 공식을 사용해서 일 더하기 이 빼기 삼을 하면 십 더하기 사 빼기 일을 하면 십이가 답이 됩니다. 삼 단계. 이 단계에서 구한 값을 B라 할 때 빨간 공과 노란 공을 합해서 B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갑, 을이 순서대로 공을 하나씩 꺼낼 때의 확률이 삼분의 일이라고 한다. 빨간 공의 개수는 먼저 앞에서 구한 B는 십이, 십이이고, 그래서 이 빨간 공 A랑 빨간 공을 A개 있다고 하면 노란 공은 A를 십이에서 A를 뺀 십이 빼기 이가 됩니다. 이렇게 놓고 풀어야 계산을 할 수 있는데요. 갑이랑 을이 순서대로 공을 하나씩 꺼낼 때 을은 반드시 빨간색을 뽑아야 하고 갑은 빨간색을 뽑든 노란색을 뽑든 상관이 없기 때문에 둘 다 구해주어야 합니다. 그래서 먼저 갑도 빨간색, 을도 빨간색을 뽑는 경우의 수는 먼저 열두 개의 공 중에서 빨간 공인 A개 곱하기 앞에서 하나를 뺐기 때문에 십에서 십일로 바뀌고요. 빨간 공도 하나가 없어졌기 때문에 A 빼기 일이 됩니다. 이 두 수를 구하, 곱하면 백삼십이분의 A제곱 빼기 A가 됩니다.
그리고 이번에는 갑은 노란 구슬, 을은 빨간 구슬을, 아, 구슬이 아니고 공이구나. 빨간 공을 꺼낼 확률은 먼저 열두 개 중에 노란 구슬인 십이 빼기 이, 그리고 곱하기 앞에서 하나를 뺐기 때문에 또 십일이 되고 여기는 빨간 공의 숫자인 개수인 A가 옵니다. 이 두 수를 곱하면 백삼십이 분의 빼기 A제곱 플러스 십이 에이 이렇게 두 확률이 나왔는데요. 이 두 수를 곱했을 때 삼분의 일이 되어야 합니다. 그래서 분모는 백삼십이로 똑같고 여기 식을 이렇게 더해줬을 때 삼분의 일이 되어야 합니다. 이 a제곱은 사라지고 십이 에이 빼기 a 해서 십일 에이가 돼서 이런 식이 나오는데요. 이렇게 분모가 같다고 되어 있을 때 이 일과 백삼십일을 곱한 것과 십일 에이와 삼을 곱한 값이 같습니다. 따라서 이런 식이 나오죠. 그래서 a는 사가 됩니다. 사 단계, 삼 단계에서 구한 값을 C라고 할 때 수연이는 문제를 풀 때 평균적으로 다섯 문제를 풀면 세 문제를 맞힌다고 한다. C개 문제가 출제된 시험에서 두 개를 맞힐 확률이 P 곱하기 오분의 육의 세제곱일 때 P의 값은 먼저 C는 사입니다. 그리고 수연이가 문제를 맞힐 확률은 다섯 문제 중에 세 문제를 맞힌다고 했으니까 오분의 삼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C개의 문제 중 두 개를 맞힐 확률, 그러니까 C를 사로 바꿔야죠. 네 개의 문제 중에서 두 개를 맞힐 확률은 이 사 씨는 네 개의 문제 중에서 수연이가 맞힌 두 개의 문제를 음, 두 개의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이고요. 그리고 이 앞에 오분의 삼의 이제곱은 수연이가 두 문제를 맞췄으니까 두 문제를 맞출 확률입니다. 그리고 이 뒤에 오분의 이는 수연이가 오분의 삼만큼은 맞추고 오분의 이만큼은 못 맞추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두 문제를 못 맞출 확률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면 오의 네 제곱분의 육의 세제곱이 나오는데요. 이 오의 네 제곱분의 육의 세제곱이 p 곱하기 오분의 육의 세제곱이 되어야 합니다. 그래서 이 식을 이렇게 바꿔줘야 하는데 먼저 오의 세제곱, 육의 세제곱은 똑같이 있죠? 그래서 이렇게 빼주고 오의 분모에 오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오분의 일을 곱해줍니다. 따라서 p는 오분의 일이 됩니다.
어, 이렇게 이번 수행평가에 나올 예시 문제들을 다 풀어봤는데요. 어, 이 강의를 보고 많은 도움이 돼서 다들 만점 맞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